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주말을 지나면서 현재는 109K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화요일 날 비트코인 관련돼서 영상을 올렸을 때가 비트코인이 107K였고 또 알트코인들도 조금 낮거나 비슷한 위치였기 때문에 변동성은 존재했으나 전체적인 흐름은 약간 비트코인 및 알트코인들이 조금 나아졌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의 일주일 만에 영상을 올리기 때문에 이런 변화에 대해서 더 길게 볼 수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처음에 이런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고, 오늘 영상을 통해서는 비트코인 관련되어 있는 매우 매우 수상한 움직임, 이 부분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그리고 코인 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영상을 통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300상으로 왔을 때 비트코인 가격은 일주일 동안 변동성이 존재를 했었습니다. 107K에서 영상을 올렸었고요. 뒤에 비트코인은 상승을 했다가 또 하락을 했다가 다시 재차 상승을 하면서 약간 상승을 하고 알트코인 같은 경우도 약 상승의 모습을 보여줬다. 이렇게 일주일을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숏포지션 같은 경우는 110K부터 아주 강력하게 추가적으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전고점 부근에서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반대 베팅을 하는 리테일들과 세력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이걸 뚫고 올라가기에는 좀 강한 모멘텀이 필요한 자리다. 이런 자리에 다시 위치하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현물도 정리를 해서 보게 되면은 110부터 110K 좀 더 위 라인에 매도벽이 형성이 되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 있고, 비트코인이 올라오면서 110K에 있던 매도벽을 조금 더 위로 전환을 시킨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 110K 라인이 바라보고 있는 여러 세력들의 굉장히 의미 있는 라인이다. 위로 올라갈 때 다시 한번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조금은 큰 힘이 필요한 자리다 라고 보여지는 위치에 비트코인이 파킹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말에 비트코인이 변동성이 정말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특히 미국장이 독립기념일이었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으면서 같이 연동이 돼서 아주 낮은 변동성을 보였었는데, 주말이 끝날 때쯤에 트럼프 대통령이 무역 합의가 없으면 8월 1일부터 고율관세를 부활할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부분이 트럼프가 아니라 베센트 재무부 장관이 인터뷰에서 한 내용이었고, 이 이야기는 딱 듣기로는 부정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놓고 보면 원래 관세는 7월 9일 날 유예가 끝나게 됩니다. 시간이 다가올수록 트럼프가 계속 이야기를 하면서 시장에 악영향을 줬었는데 점점 더 다가오니까 8월 1일부터 고율관세를 부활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이 부분은 오히려 시장에서 관세 관련되어 있는 것들이 협상이 유예가 되는 그런 룸을 만들어준 게 아닐까라는 소식으로 전달이 되면서 시장이 환호를 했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일부 약 상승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난 한 주 동안 아주 의미 있었던 변화들 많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트럼프 법안, 그러니까 BBB 법안이 통과가 된 거, 크고 아름다운 법안이 통과가 된 게 큰 의미가 있었고요. 이 법안 같은 경우는 뭐 시장에 돈을 풀 거다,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지만 크게 보게 되면은 일단 부채 한도 상향 관련되어 있는 이슈가 사라져버린 아주 의미 있는 법안 통과라고 보시면 되겠고, 왜냐하면 부채 한도가 더 위로 올라간 거에 합의를 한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이 있었고요. 이 부채 한도 같은 경우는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 트럼프 행정부가 처음 들어왔을 때 이거 가지고 일론 머스크도 이야기가 많이 있었고, 이 부채 한도에 대해서 정말 지속 가능하지 않다라고 논쟁이 있었고, 그때 트럼프가 이제 예산안을 넘길 때 그거 빼고 넘겼었기 때문에 쟁점이 될 거다 했던 부분이 이번 BBB 법안이 통과가 되면서 쟁점이 아니라 통과가 되는데, 여기에 굉장히 큰 반발을 느낀 일론 머스크가 새로운 정당을 창당하는 그런 좀 엄청난 일을 만드는 스노우볼 효과를 만들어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건 일단 이 BBB 법안 자체는 시장에 돈을 푸는 거 플러스 이제 부채 한도 관련되어 있는 이슈가 해결이 됐다라고 우리가 인지하고 넘어가야 되겠고요. 또 친환경 관련되어 있는 보조금 정책들이 굉장히 많이 삭감이 됐기 때문에 정책적인 변화에 대해서도 조금은 알고 가야 되는 그런 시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BBB 법안 자체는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에는 무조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법안이긴 합니다. 왜냐하면 시장에 돈을 푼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당장은 아니더라도 그 부분이 시장에 미칠 영향은 crypto 시장에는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거기에 이어서 지니어스 액트 법안뿐만이 아니라 미국 하원 세입위원회에서는 암호화폐 글로벌 허브 구축을 위한 청문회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이런 행동들이 매우 매우 중요한데 미국 정부, 미국 의회 모두 하나가 돼서 비트코인 그리고 crypto 관련되어서 미국 안으로 미국에 의한 이 crypto가 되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걸 우리는 알고 가야 될 거고요. 뭐 미국 의회 같은 경우는 crypto 뭐 위크라고 해가지고 crypto 관련되어 있는 법안들을 매우 많이 다룰 그런 주로 이어지고 있는 그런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걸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난주 3일 전에 매우 큰 일이 있었습니다. 아주 오래된 비트코인이 단 한 번도 움직이지 않았던 비트코인의 8만 개가 13년 전, 14년 전 거의 초창기에 있던 비트코인 8만 개가 큰 이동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아주 오래된 코인이 큰 이동을 보였을 때는 매도가 나오게 되면 정말 시장에 아주 안 좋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 있게 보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고 저 또한 그랬었는데, 며칠이 지나고 나서 보게 되면 이 움직임이 시장에 매우 미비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물론 시간이 더 지나고 봐야 되겠지만 일단 원래 패턴대로였으면 이미 시장에서는 패닉, 예전에 멀게 갈 필요 없습니다. 최근에 독일 정부가 5만 개의 비트코인을 던진다고 했을 때 2024년도에 시장이 얼마나 많이 흔들렸는지 여러분들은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거보다도 더 큰 물량, 더 오래된 물량이 움직였는데 전혀 시장에서는 이거 관련돼서 반응이나 오히려 뉴스 관련돼서도 무언가 의도된 것처럼 매우 조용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관심이 많았었는데 캐시우드가 이 움직임은 정부의 개입 가능성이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예전에 트럼프가 비트코인을 전략적 비축자산으로 삼겠다라고 했을 때 비트코인을 세금으로 사는 게 아니라 미국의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 양을 늘릴 건데 세금 말고 다른 방법으로 늘리겠다라고 했던 것 중에 하나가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그때는 뭐냐, 이게 뭐야 라고 했던 뭔가 범죄자나 관련되어 있는 안 좋은 행동을 한 사람들의 비트코인을 압수해서 미국의 비트코인의 수량을 늘릴 거다라는 걸 굳이 굳이 거기에다 달아놨었는데 보게 되면 이 움직임이 정부의 개입을 한 거 아닌가, 정부가 개입을 한 게 아닌가 캐시우드가 주장을 하고 있고요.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오래된 비트코인이 움직였는데 아무런 시장에서 반응도 없고 의도된 잠잠함이 만들어지는 상황을 보면서 아, 이거는 미국 정부 혹은 그에 준하는 무언가 기관이 만들어낸 일이다. 미국은 비트코인을 본인이 직접 축적하기 위해서 뒤에서 이 범죄자나 혹은 그에 관련되어 있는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압수해 가고 있구나 라는 걸 저는 간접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건 정답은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캐시우드도 저보다 훨씬 더 많은 정보를 들여다보고 있는 캐시우드도 그런 의구심을 펼치는 시기입니다. 이걸 이어서 생각해보면 비트코인의 전략적 자산으로 삼겠다라고 했을 때 이 부분은 굉장히 긍정적이었지만 그럼 어떻게 비트코인을 더 늘릴 거야? 라고 한 부분에 있어서 범죄자의 비트코인을 환수하거나 혹은 비트코인, 저는 채굴업에 대해서 굉장히 포커스를 앞으로도 둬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다. 미국은 비트코인을 미국 안에 두기 위해서 ETF뿐만 아니라 다른 굉장한 노력을 하고 있는 상태고 비트코인이 이렇게 잠잠하게 가는 거에 대해서 용인하고 의도한 거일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깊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여러분들께 이 부분을 절대 놓치고 가면 안 되기 때문에 오늘 매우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주말을 지나면서 109K까지 올라왔고 보시게 되면 여섯 번째 전고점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 라인입니다. 그만큼 센 라인에 도달해 있는 상태고, 여기서 또 맞고 살짝 내려오고 올라가는 거 충분히 가능할 수 있다라는 점도 우리가 인지하는 중요한 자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런 상황에서 비트코인을 출금하고 있는 사람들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출금한다라는 건 비트코인이 오를 거에 베팅을 하고 있는 사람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다라는 말과 같고요. 2024년도 말 정말 힘들었을 때도 출금이 많이 일어났었고, 정말 하락장일 때도 이렇게 출금이 많이 일어났었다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여기에 비트코인의 수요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수요 같은 경우는 이야기한 것처럼 선행하는 지표가 올라왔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수요는 다시 올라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올라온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쭉쭉쭉 올라가면서 점점 시장에 열기를 띠게 만드는 그런 요소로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중요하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축적하고 있는 비트코인을 모으고 있는 월렛들은 계속해서 모아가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뭐 전체적으로 큰 변화는 없다. 하지만 음모론적으로 큰 의미가 있는 일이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고, 변동성이나 여러 가지 조정, 이동평균선을 평균적으로 봤을 때 좋은 매수하기 좋은 시점이다 라고 기술적인 지표 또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이야기를 한다고 지난주 화요일에 댓글에 굉장히 부정적인 댓글이 많이 달리고 있던 걸 확인할 수 있는데, 관점이 바뀌지 않아서입니다. 언제나 이제 롱만 외치는 건 아니고요. 멤버십을 통해서 조심해야 되는 구간에 대해서는 굉장히 디테일하게 말씀을 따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판을 볼 때 크게 크게 판을 봐야 되잖아요. 그런 판을 봤을 때 아직 시장이 끝나지 않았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런 자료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또 당장 내일 시장이 급격하게 바뀌면 좋겠지만 그런 일들은 보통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스며들면서 하는 순간 하락장이고 하는 순간 이제 상승장인데, 그런 준비를 잘하자라는 측면에서 말씀을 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비트코인의 HODL wave 상으로 봤을 때 의미 있는 겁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6개월에서 1년 동안 축적했던 long-term holder들이 비트코인을 살짝 던지기 시작을 했고, 그 시점부터 비트코인이 올랐었다라는 것들을 볼 수 있고요. 또 다른 비트코인의 이제 수요 공급 측면에서 봤을 때 수요 측면에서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 고래들이 모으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런 움직임은 이제 비트코인이 상승을 했을 때 일어났던 움직임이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가지고 왔고, 비트코인 현물 ETF 어떤 변화가 있는지를 보게 되면 굉장히 많이 모으고 있습니다. 정말 의미 있게 비트코인 현물 ETF가 탄생한 이래로 이럴 정도가 있었을까 싶을 만큼 의미 있게 비트코인을 잘 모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런 상황에서 저는 전체적인 그림은 어쨌든 BBB 법안이 통과가 됐고 부채 한도도 더 위로 올라갔고 돈이 풀릴 거다라는 것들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흐름에 대해서 동의하는 부분이 있고요. 다만 단기적으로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구간에 접어든 건 사실입니다. 왜냐? 달러 인덱스가 굉장히 많이 내려왔습니다. 달러 인덱스가 내려오는 거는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당분간 미치는 건 분명한데, 이렇게 달러 인덱스가 바닥으로 내려왔을 때 다시 위로 솟았기 때문에 아, 달러 인덱스가 내려올 만큼 내려온 저점에 왔다. 시장이 한번 흔들릴 수 있는 가능성이 뭔가 존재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시점에 뭐가 있냐. 이 BBB 법안이 통과가 되면서 부채 한도 상향이 이제 됐잖아요. 그렇게 되면 늘 있었던 일이 뭐냐면 TGA 자금을 굉장히 많이 끌어다 썼는데 이 끌어다 쓴, 그러니까 마이너스 통장을 끌어다 쓴 거를 다시 여기다 돈을 채워 넣어야 됩니다. 근데 그걸 베센트 재무부 장관이 얼만큼 채워 넣냐에 따라 채워 넣는다는 말은 뭐냐? 시장에 있는 유동성이 재무부로 일부 단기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걸 의미하고, 그럴 때는 시장 자체가 조금 흔들릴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를 합니다. 근데 부채 한도 관련되어 있는 법안이 통과하게 됐기 때문에 이 TGA 자금을 다시 넣을 수 있고, TGA 자금이 늘어났을 때 시장의 유동성이 좁아들기 때문에 유동성이 좁아들게 되면 자본시장, 자산시장이 흔들릴 수 있다, 단기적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앞으로 조금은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 생길 수 있다. 전체적인 그림은 올라가는 건 맞는데 여기에서 하락할 수 있는 모멘텀이 존재한다. 부채 한도 관련되어 있는 것들이 풀렸기 때문에. 하지만 부채 한도는 전체적으로 시장을 상승시키는 요인이 되는 건 맞다. 요렇게 파악을 해주시고 제 뜻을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변동성을 더하는 게 트럼프가 갑자기 아메리카당을 창당을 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 베센트 재무부 장관도 그냥 정치하지 말고 원래 하던 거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트럼프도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TGA 자금뿐만이 아니라 이 트럼프에 관련되어 있는 소식이 시장의 변동성을 확대시킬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것들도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그런 구간이고요. 다만 저는 이런 단기적인 변동성 흐름은 언제든지 나올 수 있지만 큰 흐름을 봤을 때 우리는 아주 너무나 힘든 시기고 너무나 아프고 그건 당연한 겁니다. 하지만 이 자리가 너무나 좋은 자리다라는 거에 대해서 데이터들을 봤을 때 해석을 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 구간, 변동성이 굉장히 떨어져 있는 이 구간에 준비를 했을 때 여기서 우리가 환희를 할 수 있는 그런 라인이다. 2025년도에도 2024년도 그러니까 3년도 말 2024년도 초에 환희했었고 2024년도 뭐 중순에서 말 사이에 준비를 했다가 또 11월, 12월 달에 환희를 잠깐 했었는데 이 시기가 시기다라는 거에 대해서 자료로 보고 있고 여러분들께 영상을 통해서 계속해서 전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비트코인 관련돼서는 비트코인 비중이 많으신 분들은 큰 없습니다. 시장에 대해서. 코인 시장이 왜 이렇게 안 좋냐 힘드냐라고 제목을 달고 하는 거는 비트코인이 아니고 알트코인의 비중이 많으신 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그 부분은 정확하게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왜 그러니까 여러 사람의 자기가 어떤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관점이 많이 다릅니다. 이제 알트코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정말 바닥권이고 그 바닥권에 있었을 때 과거에 상승이 있었던 직전 그 포인트들이었기 때문에 그 라인이다, 그 근처다라는 것들을 우리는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시기가 시기적으로는 굉장히 힘든 건 맞지만 준비를 한다고 하면 우리가 조만간은 조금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시장을 바라볼 수 있는 시기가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오늘 조금 음모론적이지만 미국 정부의 움직임에 대해서 공유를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댓글 그리고 큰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